잡고 스윙.
힘 빼주십시오.
아, 힘이 너무 들어간다.
오케이. 지금 이제 어디서 약간 막히냐면 실제 공을 칠 때는 딱 여기서 딱 막히는 거예요. 왜 아까 거꾸로 잡고 할 때는 이렇게 안 하셨잖아요.
네.
어떻게 했습니까? 그냥 샥 이렇게 갔잖아요.
아, 네.
한번 다시 연습 스윙 한번 해보시겠어요? 거꾸로 잡고. 이게 가장 원초적인 거거든요, 지금. 한 손으로 이렇게 휘두르는 거. 그 느낌을 자꾸 기억해 보세요. 그렇게 되면 진짜 자연스러운 거거든요. 계속 해야 돼. 한 번에는 안 돼요. 근데 자꾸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똑바로 잡고 한번 다시 해보십시오. 그 이미지를 똑같이 헤드 없어요. 그냥 똑바로 잡았지만 그냥 작대기 휘두른다 생각하고 해보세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성공하는 겁니다. 실제 칠 때. 진짜입니다. 이번에 진짜 잘 치셨어요. 백스윙.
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.
아, 진짜. 진짜 잘 치셨어요. 지금 이제 한 90% 왔거든요.
아,
실제 아까 그 칠 때는 연습 스윙 할 때보다 아까 여기서 막혔는데 지금 여기에 조금 아직 남아있어요. 막혀 있는 게.
여기에 넘어가야 된다.
예, 그래서 조금만 더 그냥 쭉 더 가주시면 되고 헤드 없이 그냥 치는 것처럼 스윙해야 됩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헤드 없는 것처럼.
아, 근데 그거 쉬운 거 아니에요. 근데 잘하고 계세요 지금. 그렇죠. 어휴, 이번에 진짜 잘 치셨어요. 이거 피니시까지 왔어요. 와, 진짜 잘하신 겁니다 지금.